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멋진 브이하나분들의 데뷔 이벤트 방송입니다. 우선 인사가 늦었습니다. 트위치에서 활동 중인 브이레코드의 버추얼 스트리머 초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모두가 함께하는 브이하나의 이벤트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어서 감사하네.
와, 반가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브이하나네.
하란님 왜 이렇게 작아지셨나요? 아, 반갑습니다. 우리 브이하나 여러분들. 오늘 개인 데뷔 방송 소감을 한번 들어볼까요?
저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다들 절 좋아해 줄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뭐 순조롭게 잘한 것 같아요.
뭐라?
쉽지 않은데?
재밌었어요.
아, 그러니까 어차피 나는 데뷔하면 모두가 나를 좋아할 걸 알고 있었다.
그럼요. 저니까요.
그것조차 전부 다 예상을 했다.
그렇죠, 그렇죠.
나는 그만큼 잘났다.
아, 감사합니다.
오,
와, 저렇게 뻔뻔할 수가 없다.
부정이 없으시네요.
그럼요. 긍정의 사나이입니다.
얼굴값 판다의 표본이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시네요. 그래요. 그러면 이제 그 옆에 계시는 하란님은 데뷔 방송 어떠셨나요?
저 사실 지금 술 한 잔 먹고 했거든요. 너무 떨려가지고.
진심이십니까?
어?
음주를 했다 이 말이지.
어? 진짜? 진짜?
그치만 너무 떨려서 어쩔 수 없었다고요.
좀 술이 세신가 봐요.
제가 또 술이 센 것도 있긴 한데 워낙 또 술을 좋아해가지고.
그러면은 우리 하현님은 데뷔 방송 오늘 어떠셨나요?
일단 오랫동안 기다려준 사람들 덕분에 아주 행복한 데뷔 방송을 치를 수 있었네. 끝이네.
너무 짧다.
아이, 더해라, 더해라, 더해주라.
더 해줘라. 더 해줘라.
너무 짧아.
이게 뭐냐.
기다려준 하고 있잖아.
우리는 몇 줄 했는데.
기다려준 모든 이들 사랑해.
아.
그럼 지금부터 사전조사 Q&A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질문을 읽으면 이제 옆에 계시는 브이하나 여러분들이 이에 관한 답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Q&A 첫 번째 질문입니다.
왜 잘생겼을까? 진짜로 너무 잘생겨서 어떻게 저런 얼굴인가요? 최고다!
이거 누가 가지고 오신 건가요?
제가 선정한 질문인데요. 잘생겼다 하면은 당연히 저 아닌가요? 브이하나의 얼굴마담, 최고 대표 미남인 저 헤르를 지칭하는 것이 틀림없을 거라고 확신하기 때문에 가져온 거죠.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질문에 <laughs> 헤르님 왜 잘생겼을까?
왜 저러는 거지?
이런 게 없는데 딱 아셨나 보네요.
솔직하게 여기 셋 중에선 제가 제일 잘생기지 않았을까요?
뭐라? 뭐라 하였는가?
이거는 치료가 불가능할 정도인데?
내가 브이하나에서 제일 이케맨이다.
맞아요, 맞아요.
내가 브이하나의 얼굴 마담이다.
맞습니다.
네, 다음 질문 넘어갑시다. 어우. 다음 질문이네요. 우리 홈페이지 멤버 소개 보면 달 사장님이랑 하란님의 dislike에 헤르 관련으로 하나씩은 꼭 있던데 평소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라고 하시는데 약간 저는 이제는 알 것 같기도 하네요.
<laughs> 이 질문은 내가 가져왔네만.
혹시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하는 거 보면 모르겠나?
모르겠습니다.
내가 괜히 저런 질문을 선정한 게 아니야.
잘 모르겠습니다.
몰라서 더 문제네.
굉장히 사장님이 노고가 많으시네요.
알아줘, 고맙네.
그럼 또 저희 다음 질문 한번 볼까요? 하란님은 하루 몇 번 정도 달 사장님께 끌려가는 건가요? 하란님이 게시글 올릴 때마다 자주 끌려가시는 것 같아 질문합니다. 이거 누가 들고 온 질문인가요?
누가 봐도 제 질문이죠, 사실.
되게 자주 끌려가시나 봐요, 사장님한테.
사실 이게 별거는 아닌데 별거 아닌 일로 계속 불러가지고 전 잘 모르겠네요.
모르는 게 문제네.
응? 뭐지?
사장님 지금 방송 중이에요. 빨리 웃으세요. 스마일.
<laughs>
아,
아, 꼬집지 마세요.
뭘 꼬집었다 그러나?
지금 책상 밑에서 꼬집었잖아요, 지금.
난 모르는 일이네.
<laughs> 진짜 우리 사초 춘추가 틀틀하 진짜.
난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laughs> 춘추가 들들? 너희들 조금 이따 보자.
죄송합니다.
<laughs>
다음 컨텐츠는요, 좌충우돌 릴레이 인터뷰입니다. 좌충우돌 릴레이 인터뷰는요, 인터뷰를 진행 중인 멤버의 앞에는 마이크가 놓여 있을 예정입니다.
짠.
이 마이크가 있어야만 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마이크가 앞에 계시지 않은 다른 두 분은 절대로 말할 수 없으며 오로지 몸짓과 표정으로만 반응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순서로 하연님부터 먼저 모셔보도록 할까요? 우리 브이하나에는 헤르님과 하란님과 하연님 이렇게 세 분이 계신데 왜 하연님이 사장이 되신 건지 알 수 있을까요?
인계에 돈이 있었던 것이 나뿐이었네. 당한 느낌이네만 헤르는 어려서 잘 모른다 하였고 하란과는 동전 던지기를 하였는데 이상하게 내가 다 이기더군. 그래서 지금도 돈을 벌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네.
그러면은 지금 하연님을 제외하고 열심히 돈을 벌고 있지 않은 건가요?
맞네.
정말 고생이 많으시네요. <laughs> 근데 이겼는데 왜 사장이 되신 건가요?
응? 생각해보니 좀 그런 것 같네. 뭐지?
어?
어.
낚이신 것 같은데?
너무 많은 강을 건넌 것 같네.
<laughs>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헤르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막내된 입장으로서 하연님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솔직하게 답변해야 하는 건가요?
자유롭게 해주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솔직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처음 보자마자 다짜고짜 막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는데 약간 좀 말투도 일부러 막 위험 있어 보이려고 하는 게 중2병 같기도 하고 뭐지 싶기도 해요.
<laughs> 사이가 나쁘거나 그런 건 아니죠?
좋죠. 아마도.
어어어어. <laughs> 그러면 혹시 하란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하란 형은 뭐랄까 딱 그냥 귀를 막고 보면은 진짜 멋있는 형인 것 같아요. 가끔 이상한 말을 해요. 자기가 초절정 귀염이니 뭐니 하는데 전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헤르님의 인터뷰였고요. 뒷감당은 저 MC 초키가 책임져드리지 않습니다. 우리 하란님 등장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브이하나의 초절정 귀염둥이 하란이라고 합니다.
아, 네. 우리 초절정 귀염둥이. 혹시 스스로를 왜 초절정 귀염둥이라고 생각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냥 딱 보면은 그렇지 않나요? 채팅창만 딱 보면은 지금 귀엽다는 소리 많이 하는데.
네, 귀여우시네요. 다음 일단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브이하나의 리더를 또 따로 맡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 혹시 또 어떤 이유로 리더가 된지 알 수 있을까요?
혹시 초키님은 리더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뭐 리더십 포용력?
아닙니다. 귀여움이 가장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딱 보면은 리더에 어울리는 딱 하란이. 멋있다 멋있다.
이런 것도 브이하나?
네.
<laughs> 오늘은 여기서 마지막 인사 드리면서 저는 퇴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진행을 맡은 MC 에블리스 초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맙네.
정말 고생했습니다 다들.
정말 많은 일이 있었지 오늘.
그니까요. 제가 스포 한 개 하고 가겠습니다.
어?
뭐를?
저희 오리지널곡 엠투님이랑 소망님이랑 합니다.
뭐 잠깐만. 뭐라?
감사합니다.
그걸 지금 얘기한다고?
저기요.
예.
어디가 어디가?
야! 일단 난 먼저 가보겠네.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고요. 네, 아까는 못 들은 걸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감사합니다.